약사 엄마의 의약학 동화 시리즈 일. 어린이 해열제. 레오가 열이 나던 날.
와, 끝났다. 놀이터 가야지.
오늘도 레오는 학교가 끝나자 집으로 달려왔어요. 레오는 놀이터에서 노는 시간이 가장 행복한 아이예요. 집에 돌아온 레오는 엄마가 준비한 간식을 먹은 뒤 놀이터로 향했어요.
엄마, 놀이터 다녀올게요. 왜 이렇게 자전거 타기가 힘들지?
자전거를 타던 레오는 오늘따라 얼굴과 입김이 뜨겁게 느껴졌고 목도 따끔거렸어요. 어머, 레오야, 얼굴이 왜 이렇게 빨갛니? 놀이터에서 돌아온 레오의 모습을 본 엄마는 놀라셨어요. 엄마는 레오의 체온을 재고 물과 해열제를 주셨어요. 엄마는 레오에게 두 가지 해열제를 번갈아가며 주셨어요. 한 가지는 딸기맛, 한 가지는 포도맛이었지요. 레오야, 쉬는 동안 엄마가 재미난 이야기 하나 해줄까? 엄마는 레오에게 우리 몸에서 열이 나는 이유를 들려주셨어요. 우리 몸에 감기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몸이 아프단다. 하지만 몸을 지키는 백혈구들이 바이러스와 맞서 싸워. 레오가 열이 나는 건 백혈구들과 바이러스들이 전쟁 중이라는 신호야. 레오가 쉬면서 약을 잘 먹으면 백혈구들이 힘을 얻어 바이러스들을 무찌를 수 있단다. 엄마에게 우리 몸 이야기를 들은 뒤 레오는 백혈구들과 바이러스들이 싸우는 꿈을 꾸며 밤새 푹 잤답니다. 다음 날 아침, 눈을 뜨자 레오는 몸이 다시 가벼워진 걸 느꼈어요. 몸 안에 있는 백혈구들이 감기 바이러스들을 물리쳤나 봐요.
엄마, 놀이터 다녀올게요.